없잖아. 하나만 더 필요한데.
이렇게 하면 되지.
아, 만 원 가져와. 장난감 살 거면 만 원 가져와, 만 원.
이거 하면 어때, 이거? 많잖아, 엄청.
아이, 그 얼만데?
이거 엄청 많잖아.
이게 얼만데? 이게 얼마야? 지금 이게 얼마야?
천 개.
이게 왜 천 개야? 확실히 하자, 우리.
이거 백일, 백밖에 안 되는데.
이거.
어, 이게 뭐야?
뭐?
이거.
아, 아빠 건전지잖아, 그거. 가져와.
건전지가 왜 거기 있지? 내가 몰래 거기 안에 넣었는데.
아, 건전지 줘, 그거.
건전지?
건전지 위험한 거야, 이거. 자, 윤서 봐. 거기 일, 읽어봐.
어?
아니, 읽어봐, 일단.
일, 일, 백,
이걸 읽어보라고, 숫자를.
일,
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
아니지. 십, 십. 백.
백.
종이돈 어쨌어, 종이돈.
아, 왜 종이돈?
종이돈이 천 원이야, 아까. 여기 저, 종이돈. 여기 종이돈.
어, 그래?
음, 이거는. 이거, 이거 얼마야?
종이돈 여기 안에 넣, 그거 만.
만 원 있어?
어, 이게 제일 크다.
그거 오백 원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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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이돈.
만 원 가져와. 장난감 사고 싶으면 만 원 가져와. 만 원 세와. 윤서, 만 원 있어?
응.
절로 가, 절로 가. 아빠 자리 넘어오지 마.
내가, 난 이거 넣어야 되거든.
왜? 장난감 안 살 거야?
할 거야. 근데, 근데 잠깐만.
이거, 두 개, 그리고, 아, 이거 둘 다 합치면, 둘 다 합치면 뭐지?
아, 아, 마- 알았어.
둘 다 합치면?
십?
어, 여기 하나 있네.
뭐야, 이거?
그건 이백 원이지, 둘 다 합치면. 만 원 가져오라고.
만 원은 뭐랑 합쳐야 되는데?
만, 만 원은?
어.
그거 천 개 있어야 돼.
에?
이거는, 이거 백 개 있어야 되고. 아니, 열 개.
천 개.
이거 열 장, 이거 열 장 가져와.
그럼 이렇게 하면 되지. 형, 형아랑 나랑 합치면 어떻게 되지?
어떻게? 합쳐봐.
아,
여기.
세봐. 합쳐봐.
합쳐보자.
만 원 가져와.
한번 해보자. 합쳐보자.
자, 봐봐. 얘랑, 얘랑 더하면 몇 개야?
삼, 오.
이게 왜 삼, 오야?
뭐야, 내 돈.
이거, 윤성아, 이거 봐봐. 윤성아, 봐봐. 윤성아, 봐봐. 얘랑, 얘랑 합치면 얼마야?
아,
이거 두 개 합치면 얼마야?
이백 원.
그치, 이백 원이지. 그럼 이러면 얼마야?
어?
이 발하고 이거, 이거 얼마야?
세 개.
삼, 삼,
세 개.
삼, 이십구.
삼백 원.
삼백 원.
그렇지. 삼백 원이면
이렇게.
삼백 원. 봐. 야, 나 일로 와. 자, 이거는 자, 윤서 봐봐.
이 돈.
너 아까 아빠가 사준 껌 있지?
응. 어.
이게 오백 원이야. 껌이 오백 원이야.
이게
오백 원이 있어야지 껌을 살 수가 있어.
그렇다면.
그 돈 주면은 껌 줘. 껌 살 수 있어. 가서 껌 사와. 오늘은 여기까지.